자, 물부하겠습니다. 다 죽었나 이씨. 총 빵빵 쏴비라 그래. 간다. 물부 다 맞았답니다.
느느나나님 추천 감사합니다.
한 경기 빼고 다 맞았답니다. 하면 됩니다. 조가. 그 다음에 물부. 그 다음 피츠, 컵스. 존스한테 묶이지? 그럼 안 가나? 어? 존스 스킨스는 뭔데? 존스 스킨스. 던킨 도너츠가 뭐고 스킨스는? 치아라. 한번 존스 때 하면 되지. 근데 왜 안 갔노? 못 믿어서 안 간 거지. 안 간다. 그리고 온다는 놈은 구라치하고 오도 안 하네. 말은 잘한다, 그제? 오바 가면 되지, 차라리 갈 거면. 스킨스는 몰라도 된다, 님들. 스킨스 맨날 나올 것도 아닌데 뭐. 알겠나? 아니면 오바 가든지. 우리 오바 최근에 간 적 있었잖아. 조합 가가지고 7.5 피치 오바. 컵스도 언더 아니잖아. 4, 5점 나오잖아. 그 아니면 경기 진행이 안 돼. 뭐 투수들이 좋은 것도 아닌데 되게 좋은 것도 아닌데 뭐. 알겠지? 그 다음에 필라. 오늘 위험했다. 필라 이제 쭉쭉 내려가야 된다 했나 안 했나 님들아? 어? 필라 쭉쭉 내려가야 된다고 했나 안 했나 여러분? 오늘 어쨌든 그래야 매치 간 거 아이가? 저기 투수 안 좋았는데도. 그 휠러고 뭐 수아리시고 수아리는 해야 되지만 좀 갈수록 메릿 떨어진다. 왜냐면은 다른 애들은 예측이 가능해.
MBAKJ님 추천 감사합니다.
그런 게 된단 말이야. 어? 오늘 또 그리고 필라가 또 워싱턴한테 그렇게 강하지도 않아. 똥배 가면 샌디골 난다 이거. 그럼 뭐야? 언어버만 선택을 하는 거지. 그러면은 오버를 봐야 되는데 꼭 좋은 경기는 아닙니다 이거. 또 좋다고 씨 워싱턴 가, 저 필라 가래 또 일반성은 또 해갖고 샌디 꼬라지 난다. 필라 성 아니고 오버만 봅니다. 골고루 있어야지. 그 다음에 클레빈저 죽은 줄 알았네. 클레빈저. 우리 핫사 양키스 이건 받아도 되지. 아, 화이트삭스 상당히 선전해주고 역배도 하고 프렌도 가고 크로세든 패디든 해주고 있는데 미안하지만 이거는 <laughs> 쉽지 않습니다. 투수도 개 터집니다. 이거 안 됩니다. 이거 패디 정도만 할 수 있고 클레빈저도 요온 이유 알겠죠, 님들아. 그만큼 양키스 세다. 코르테즈도 지금 못하거든요. 패도 많이 먹었고 4점대고. 양키스 근데 배당 잘 주면 그것도 이제 정신 차렸나 보네. 양키스 이제 배당 좋게 주면 안 된다는 거. 왜 계속 해버리고 마인까지 해버리고 조용하게 그냥 해버리거든. 이건 양마 봐야겠네요.
그 전까지는 뭔가 할 만한 요소들이 있었어. 실제로 결과 냈고 조합 간 적도 있고 역배도 많이 갔었고 했는데 클레벤저를 많이 무시하는 게 아니고 코르테즈가 저렇게 하더라도 이거는 이해가 된단 말이야. 왜? 양키스가 그동안 했던 게 우리가 생각하는 대로 다 이뤄줬단 말이야. 조합도 가고 1.57도 가고 여기가 문제가 있었던 건 없었단 말이야. 그지? 근데 코르테즈 저래도 간다는 거는 이해가 된다는 거야. 이거는. 이렇게 받을 만한 게 그동안 붙었던 팀들이랑 조금 급이 다르다는 거야. 내가 생각했던 양키스랑 붙는다는 거야. 타자 순수 타자 가지고만 그게 돼야 되는데 그거는 아니란 말이지. 화이트삭스가 5점, 6점, 8점 내주고 이런 것도 맞긴 하지만 거기다 클레빈저도 확실한 부분이 아니고 그러면은 저걸 보는 게 맞다. 그런 생각합니다. 시애틀 그 다음에 볼티 어빈. 볼티를 최근엔 거의 안 잡아갔었다. 좀 이상한 꼬름한 부분들이 있어가지고. 그럼 이제 다시 잡고 가야 되나? 시애틀 상황은 알 거고 맨날 뭐 좀 큰 것도 아니고 어영부영한 이런 느낌이잖아. 볼티가 지금 안 좋았잖아. 계속 언더 가지 말지 했지. 다저스 저 애틀 같은 느낌이 들 수도 있다 했지. 그리고 승패 보통 안 보면 오버라도 보면 오버 안 나고 뭐야 취소되고 언더 나고 언더 나고 그 다음에 또 애리조나 때 타격 죽어갖고 지고 그래 했지. 그럼 이제 끝난 건가? 애틀처럼 다시 올라가야 되는 건가? 그래서 배당이 좋은 거잖아 지금. 가야 돼 안 가야 돼? 가야 돼 안 가야 돼? 시애틀은 뭔가 애매하잖아. 투수도 되게 상타치도 아니고 그렇다고 많이 떨어지는 것도 아니고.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여러분? 밀러는 노멀이잖아. 밀러 뭐 좋게 평가할 수도 없고 낮게 평가할 수도 없어요. 그리고 어빈은 여러분 높게 평가한 어빈. 볼티 다시 가야 됩니다 이제는. 그전에는 안 갔습니다. 그냥 언더 보고 조심하라고 오바도 아니다. 왜? 볼티가 작년에 젊은 팀이잖아. 러치맨이 하고 뭐 이런 친구들 있잖아. 근데 그게 애틀처럼 오래 갔잖아. 애틀은 우리가 이제 경험 있는 선수들도 있고 이러다 보니까 좀 그래 한국 타자적인 부분에서 볼티는 그게 더 돼. 그러니까 이제 브래디시하고 이제 웰스하고 이래서 투수 라인까지 갖춰지니까 더 이제 좀 정상적인 라인업이 된 거고. 그러면 이제 다시 한번 볼티를 봐야 되지 않나. 이 괜찮은 배당까지 만들어주면은 앞에 상황 때문에 시애틀은 뭔가 애매한 상황이고 플렉센이든 뭐 길버트든 뭐 이런 상황들이 우리가 먹긴 먹은 적도 있어요. 시애틀 가가지고 뭐 아니면 시애틀은 된 적은 있는데 그런 상황. 근데 볼티는 이제 그 상황 끝났다고 봤을 때는 시애틀 뭔가 상황을 봤을 때 살아날 가능성이 큽니다. 실제로 뭐 그렇게 약했던 적도 잘 없었던 부분들이고 뭐 거의 웬만한 경기들은 뭐 마엔식으로 경기를 잡아갔었기 때문에. 그리고 시애틀의 타자들이 이 볼티의 어빈뿐만 아니고 모든 이 투수들한테 그렇게 강점을 가졌던 보유는 타자들이 많이 없기 때문에 일단 볼티가 유리한 거는 사실이라 봐. 근데 언어바는 또 언더가 나올 수, 왜냐면 비슷하게 저득점스럽게 가면 결국 한 방이거든. 시애틀은 그건 떨어져요. 볼티는 어쨌든 그런 선수들이 많이 질비가 되어 있는 거고. 그러니까 저득점을 하든 다득점을 하든 일단 볼티가 유리한 상황이죠. 시애틀은 맨날 애매하니까 7.5가 나오는 거예요. 투수가 아닌데 그렇다고 또 타자도 딱 7.5 가지고. 그러면 우리는 이제 그게 다 끝나고 찍지 않았기 때문에 다시 원래대로 애틀처럼 할 가능성이 에마오, 볼마오, 빠따 되면서 그런 팀 있잖아요. 에마오, 양마오, 그다음 다마오, 그다음 볼티, 승호 뭐 이런 느낌 있잖아요. 승 아니면 오버 가는 팀들. 그 팀 다시 봐줄 필요가 있다는 거지. 대신 언어바는 언더 또 나올 가능성은 또 있다는 거죠. 너무 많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저득점이 나도 볼티가 가능성이 높다는 거지. 이 배당 메리트를 봐서 낮았다면 안 가죠. 또 많이 생각하고 그 다음 경기까지는 이번 경기까지는 봐야 되니까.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근데 언어바는 안 찍는 경기, 언어바 오버 있으면 다른 경기 오버 나올 가능성이 크죠. 잡아 원래 가능성을 보면은 이제 잡돌이 해가지고 볼티 마인까지 가서 압살을 해야 되는 경기인데 일반승도 배당이 좋으니까 굳이 그렇게까지는 오늘 갈 필요는 없다는 거지. 거기다 업인까지 가는 거. 그럼 못했던 1.68 받는 이유는 이제 지난 경기 때 그런 경기 영상을 보여줬기 때문에 배당을 좀 잘 준 편이다 이 말이지. 시애틀도 막 계속 연패 타는 부분은 아니기 때문에. 이해가 됐습니까? 그리고 밀러도 개쓰레기는 아니니까 이렇게 준 거다. 난 그래 보는 거죠. 그 다음 템파 알렉산더 입 아픈데 추천 좀 눌러라. 토론토는 이제 뭐 좆도 아닌 팀이에요. 그냥 아무것도 아니야. 뭐 오버인 팀도 아니고 빠따 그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뭐 투수에 나와서 특정 투수가 나와가지고 뭐 그렇게 가는 팀도 아니고 이도 저도 아닌 팀이 돼버렸습니다. 그럼 템파베이 갑니다. 그리고 템파는 토론토 저기 보스턴전에 오버 봤었습니다. 계속 그냥 오버 봤어요. 승패에 대한 부분들은 얘기 안 했어요. 근데 지금 경기 결론 다 이겨버리고 경기 운영 잘해서 이겨버렸죠. 토론토 1.5는 해줘도 나는 아무 메리트가 없어요. 토마도 메리트가 없어요. 그냥 같이 해서 언어버 해주는 게 확률상 제일 높고 메리트가 없어요. 토마도 메리트가 없고 배당은 그러니까 막 갈 만큼 이렇게 건덕지가 많은 요소가 없다고. 그냥 그대로 있는데 결과를 못 낼 뿐이야. 그러니까 이도 저도 아니야. 뭐 연승 탈 때 또 짝 타는 것도 아니고 연패 탈 때 짝 타요. 그래도 배팅에 도움이 되는데 배팅에 아무 도움이 안 되는 팀이야. 이 토론토라는 팀이. 지금 토론토 갖고 우리한테 뭐 언급할 사람 있나? 딴 거 가지고 뭐 다저스나 뭐 이런 거 갖고 텍사스나 이런 거 가지고 얘기를 하지. 엘이나 이런 얘기하지. 토론토 우리가 뭐 류현진 그다음 홈 배시 뭐 이런 요소를 지금 얘기하질 않잖아요. 그럼 템파베이 여기 2배 요소 중에서는 갈만한 경기고, 그리고 계속 오버 봤었고 오늘도 오버 났었거든. 그래서 뭐 이 어디고 토론토 간다면 그 부분을 보여줘야 무슨 승산이 있는 그런 경기다 저는 봅니다. 그래서 2배 라인은 투수 볼 필요도 없고 어차피 투수 템파베이도 뛰어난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러면은 자꾸 계속 이기고 그 경기 계속적으로 가고 있고 그다음에 두 경기 다 이겨가지고 가고 있는 템파베이 쪽을 찍어주는 게 맞다 저는 봅니다.
김구수님 구독 8개월 감사합니다.
토론토가 토론토 강점을 아무것도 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찐찐찐이야.
그러면 갈 이유가 없어요. 배당도 심지어 저런 배당까지 준다면 갈 필요가 전혀 없는 그런 경기야.
8개월.
차라리 연승을 타면 연승 타는 기간이라도 가지. 왜? 그것도 강팀 계열이 속해 있는 팀이었으니까. 그것도 아니면 이제 갈 이유 자체가 없는 거죠.
김구수님 추천 감사합니다.
다른 거 가도 되고. 말랑게임 나왔으면 말랑게임 가야 되나 뭐고. 언더머신 나왔네. 맨날 중부 1, 2 하는 팀 나왔네. 말랑게임 나왔네. 말랑게임 가야 되나 뭐고 이거. 점수는 오버 기대하는 사람 없잖아. 얘네 오버 시원하게 가는 사람 있나? 어? 접전이 나와줘도 오버 잘 안 가는 팀에 얘네 가는 사람 있나? 응? 가는 사람 있냐고 님들아.
그만 그만 님 추천 감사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존나 노잼이야, 노잼. 이 둘이 붙으면 노잼. 어? 이거 아는 척하는 그건 개 구라야, 님들아. 이거는 그냥 말랑깽이 보고 가는 거야. 말랑깽이 쭉쟁이 보고 가는 거라고. <laughs> 어? 무슨 말인지 알겠나? 그거 말고는 설명 없어. 그 나머지 얘기하는 거는 그냥 지가 미네소타 보고 싶으니까 그런 얘기를 하는 거고. 클리블랜드도 7대 0인가 우리 깨진 날 있잖아. 그거 해줬잖아. 그래 따지면 비교가 되나? 근데 그걸 믿냐고. 나도 안 믿는데. 맞지? 그러니까 덜 주냐 많으냐, 어디가 컨디션이 좋냐, 투수 차이가 갭이 있느냐, 그거 보는 가는 거야. 그 배당도 1.7대면 나쁘지 않다고 보는 거지. 그럼 뭐야? 근데 얘네 오버 가진 않지. 얘네 둘이 붙어서 오버 나기 그렇게 쉽지도 않은 팀이고, 어? 그렇다고 오버 잘 내서 1위 2 하는 팀도 아니기 때문에 언더 보는 거죠. 기본적으로는 거의 언더 보죠. 물론 뭐 옛날에 뭐 한 20대 뭐 7점인가 그 뭐 까다가 한번 난 적은 있긴 있어요. 미네소타가 20점인가. 그 기억나나? 미네소타가 한 팀 20점을 넣었을 게야. 한 볼까? 한 팀 그때 20점 그거 보고 어떻게 가냐고 힘들어. 어쩌다가 한번 20대 8인가 20대 7인가 한번 있을 게야. 얘네 둘이. 그래 있네. 미네소타 20점. 20, 작년 9월 달에. 왜 기억이 나겠노? 이런 팀이 아닌데 20점 냈으니까 기억을 하겠지. 그 다음 롯데 기아 그때 홈에서 20점 난 거라. 그러면은 이제 투수 안정성 우초 리다스는 그냥 경험 주는 거야, 님들아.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래서 맥켄지는 어쨌든 1선발 아니면 2선발이라 봐도 돼. 무방해. 늙은이들 빼고 늙은이들은 지금 뭐 길어야 한 2, 3년인데 뭐 그런 애들 1선발 할 수 있나? 그 다음 매츠 스콧 마이애미 요까지는 가겠다. 요까지 마이애미까지는 가겠다. 스콧이든 뭐시든 요까지는 가고, 여기는 저 오바 보겠다. 오바. 팰 수 있다. 마이애미 지금 특급 1선발급도 없고, 루자르도는 이 정도 수준까지는 아니었는데 정말 못한다 이번 시즌에. 작년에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다.
그래도 뭐 언급할 정도가 몇 번 있긴 있었는데 이 정도는 이제 뭐 가지고는 잽도 안 되고 마인뱅 계속 지죠. 뭐 마인 안 할 것 같고 조작할 것 같고 이랬는데도 뭐 그냥 마인 해버리니까. 그걸 비슷하게 가면 뭐하노? 맨날 그 연장 가서 맨날 지고 슈퍼스타가 없어갖고 지고 이거 아이가 루자르도 알겠나? 그러니까 뭐 스콧이든 씨뭐 뭐 필요 없다. 알겠나? 월콧이든 뭐. 월콧 요새 뭐하노? 스콧이든 월콧이든 필요 없다고. 간절곳이든 씨뭐 호미곶이든 보이콧이든 상관없다고. 여러분 이제 보이콧하고 있잖아 지금. 자, 왈가락이 하고 애틀. 애틀 뭐 점점 하다가 이게 본래는 애틀은 믿을 수 있지. 샌디 똥배는 못 믿지만 그죠? 그리고 애틀은 일반성 안 가지. 항상 마인성 그지? 왈드로이니까 뭐 이래 좋네요. 거기다 이제 못 누구 저거 누구야? 프리드는 모트니하고 걔네하고는 다르지. 가도 되지. 옐더랑 이런 애들보다는 다르지. 그러니까 에마 봅니다. 샌디에고 잘했던 거 10점 10점 하고 질 때는 또 10점 쳐맞고 이거 잘하거든요. 그리고 콜로한테 sweep 당한 놈이잖아요. 말이 아니겠죠. 콜로한테 sweep이 쉽습니까, 님들아? 잘 winning 시리즈 줄 수 있겠다. sweep을 당하는 게 말이 됩니까? 그것도 집중타 개그치 맞아가지고요. 그리고 애틀은 다시 살아나서 마인 오버, 마인 오버, 마인 오버, 마인 언더 뭐 이렇게 가는 부분이니까 가겠죠. 그리고 애틀은 언더 가기는 부담스럽죠. 좀 다시 원점으로 본다면. 그래서 애틀 마인승 오버 본다는 거죠. 일반승 하는 사람이 어딨어. 마인 안 해줄 것 같은데도 마인 해주는데. 그치? 그 다음에 오끄리. 그 다음에 레이건스 지난 레이건스 보고 호트 보고 가는 부분도 있었죠. 그래서 캔자승 아니면 오버 그 정도는 갈 수 있고 마인까지는 굳이 갈 필요 없고. 그 다음에 텍사스. 와, 히니의 텍사스 1.45다. 죽건데요. 에인절스인데. 와, 히니는 진짜 못하는데 진짜 1.45에. 근데 에인절스는 진짜 설명할 게 없어요 이거. 그리고 지금 뭐 이 텍사스 정기 10점 이거 나오는 것도 없고 텍사스 가끔 마인 가야겠는데 일반승 가기엔 너무 아깝다 생각합니다. 아, 그래도 에인절스가 못해요. 마인 당해야 돼요 이거는. 아니면 히니 공략해서 오버라도 좀 뽑든지. 와, 이거는 히니지만도 텍사스 승 보겠습니다. 에인절스가 도무지 새로운 해법이 없어요. 베테랑들이 복귀를 못하고 있어서 히니마저도 가야 되는 그런 부분이네요. 1.45면 그런 부분이고, 그 다음 완 페랄타, 그 다음 벌랜더 할아버지야 브라운이야. 근데 상관없어. 밀워키는 오버는 잘 해주니까. 휴스턴은 그때 휴스턴 마인 오버 해가지고 그때 몰아차고 지가 오버 내고 그랬던 부분이고, 그게 지금 이어지고 있어요. 오늘도 8점 냈죠. 할아버지 승복기야. 할아버지 역배 프렘 보고 밀워키 갈까 오버 옐리시밖에 없고 옐리시밖에 없는 것 같은데 오버 많이 내주고 있죠. 그거는 잘해요. 그래서 똑같아. 뭐 영입된 거 없어요. 근데 은근히 밀워키 경기 오버 되게 많아. 그러니까 안 되는데 나오는 거는 딴 팀보다 더 심한 거죠. 그래서 그거를 하면 되고 승패보다는 언오버가 오버가 더 좋은 팀이에요. 밀워키는. 그거 안 나오면은 뭐 호투를 하든 지하를 하든 뭐 레아가 나오든 필요 없어요. 옛날에 뭐 헤이더, 우드러프, 버네즈 이 시절에 그런 밀워키 느낌이 아니기 때문에 그거랑 완전 바뀌었어요. 그때는 뭐 에이스 나오면 에이스 두 번 찍어주고 뭐 이런 부분들도 있었죠. 그 다음에 할배는 나이가 42인데 잘합니다. 구속도 아직도 빠르고. 할배 보겠습니다. 할배 역배 보겠습니다. 그냥 배당 주면은 잘 주면 그래도 가봐야지. 배당 똥배도 그렇게 갔었는데 마인까지. 자, 깁스하고 베요. 이건 뭐요? 응? 형들아, 베요 경기 뭐요? 근데 보스턴이 왜 이렇게 세인트한테 너무 약하죠? 베요 잘해도 이거 의미 없어요. 베요 잘한다고 그게 아니고 결국은 씨발 세인트한테 이렇게 역마인 당한 인간이 어디 있습니까 이게? 오버 아니면은 앵무새. 진짜 설명할 건 없어. 근데 약간 이온엠 세이브처럼 그런 모습들이 너무 많다는 거야. 이게 너무 가능성 떨어지는데 이게 많다는 거는 보스턴 베요 잘 던지는 것도 아니고 약간 운이 좋다고 봐야지. 이길 때 약간 승부를 먹었다는 거지. 조금 그냥 웬만큼 피칭했는데.
HZ7323님 추천 감사합니다.
앵무새 볼게. 앵무새 역배 프렌 오버 볼게. 앵무새 역배 프렌 오버. 그래 보스턴도 지금 막 그렇게 개오버는 아니야. 무슨 말인지 알겠나? 그래서 뭐 저기쯤 나오면은 보스턴이 더 불리하는 거고 세인트는 뭐 보스턴한테는 강점 그것밖에 없어요. 뭐 특별히 좋다는 건 거짓말이야. 없는 거짓말 지어낼 필요는 없고. 스쿠바리하고 저기 애리조나 보겠습니다. 왜? 아, 뭐 스쿠바리 혼자 잘하면 뭐합니까? 사자끼하고 똑같은 건데. 결국은 에리한테 씹어 다 진다는 건데, 마인하고 오버하고 다 진다는 건데, 북치고 장구치고 다 한다는 건데. 어? 맞잖아. 스쿠발 씹어 스쿠발이 나오든
랑큰거한방님 추천 감사합니다.
맞잖아. 뭐 닭발이 나오든 뭔 상관이냔 말이야, 형들아. 결국은 타자가 한 세네 명은 있어요. 캔자스 시티 같이 저 3명 있어야 되는 씨발 스쿠발이든 닭발이든 지 혼자 5승은 잘했네. 존나 크게 하고 5승인데 한 8승 한 거예요. 팀 치고는. 넬슨이 안 터지면 됩니다. 넬슨 안 터지면 되고 역배면은 디트 가는 사람이 못 있겠어. 에리 역배는 프렌이나 오버 가려고 언더 가려고 하겠지 이 경기를. 그죠? 그래서 닭발 안 갑니다. 닭발 씨발 잘해봤자 팀을 옮기는 게 맞지. 뭐 이거 하나 보고 뭐 씨발 1.5 뭐 모든 걸 다 제치고 가겠다. 미친놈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알겠죠? 항상 내용이 마이즈든 스쿠바리든 씨발 그 턴불이든 똑같은데 뭐 플레어티 나오든 똑같은데 뭐 뭐 많이 해줘야 우리가 뭐 스코바리를 믿고 가는 거지. 맞지? 아니면 언더 가는 건데. 근데 애리조나 그런 상황도 아니고 씨 잡아 패하고 좀 많이 나고 오버하고 별로 좋다는 상황인데 그래 많이 나온다는 거는 이거 믿을 수가 없다는 거야.
주원아자라자님 추천 감사합니다.
몬타스, 다저스, 팩스턴 그냥 다 마오. 너무 반대 가기 너무 어려워. 어쩌다 한번 나오는 거. 콜로, 샘프 똥배는 안 가. 샘프 똥배 안 가. 장타 없어. 콜로가 기세가 더 좋아. 아무리 콜로를 하더라도 뭐 5번 없다, 6번 없다 이래 해도 그러기에는 너무 안 보여주던 모습들을 보고 줬기 때문에 질수돼서 1.42 똥배 많이 더 1.42 가까운 LE 역배도 있고 LE 프렌도 있고 휴스턴 역배도 있고 휴스턴 프렌도 있고 텍사스도 있고 캔자스 시티도 있고 애틀이도 있고 애틀 마이니도 있고 그다음 클리블랜드도 있고, 응? 그다음 볼티도 있고 양키스 마인도 있는데 그거 젖히고 저거 갈 정도는 아닌 것 같다. 맞지? 맞지? 대충 불렀는데도 그거 엎을 만큼 그 정도는 아닐 거 아니야. 그다음 인디애나, 그 다음에 닉스, 우리 브런슨, 못생긴 브런슨. 뭐 갈래 이거? 5.5 215 간다 안 간다? 인디애나 간다 1번, 인디애나 마인 간다 1번, 닉스 프렌 간다 2번, 언더 간다 3번, 4번 오버, 5번 오늘처럼 즐긴다. 아, 그냥 즐긴다. 어제 아래처럼. 임마 갈 거면 임마, 닉스 갈 거면 닉스 프렌, 언더 한번 썼었죠. 220 몇 점대, 226인가. 아니면 오버, 아니면 방향 관전. 요새 너버는 옛날에는 가져갈 것은 가져가도 요새 관전이 좋더만. 스트레스 하나도 안 받더만. 배구 좀 더 가든지 하더만. 대답을 해라. 관전 아니면 인디애나 마에 닉스 프렌. 끝났다고 이 경기하고 이제 배구하고 끝났다고 심하이라고. 의사 표현을 해라. 의사 표현을. 이틀 쉬긴 했는데 힘들어. 이틀 쉰다고 이 휴식이 다 풀리나 이게 힘들어. 전체 다 잘해줘야 가지. 옛날에 랜들 위주로 갔던 그때가 더 나은 것 같다. 플레이오프 봤을 때는. 응? 한 팀으로 하는 원맨 팀은 필패한다는 건 너무 잘 아는 사실이야. 얘가. 국농 플레이오프든 저기 NBA 플레이오프든. 응? 인디애나 마이는 언더 보자. 마이는 언더 보고. 일단 패턴이 뭔가 많은 팀을 가야지 힘들어. 인디도 좀 디심이 약해서 그렇긴 한데, 붕신진 많이 해서 그렇긴 한데. 아니면 가지 말든지 배구 가든지. 배구 있잖아 오늘 또. 됐지? 그 다음에 독일, 프랑스 다 이래 돼 있지. 그 다음 2.5가 폴란드는 옆에 프랑스 가서 그래 됐을 끼고, 프랑스 되게 못하는 거 알았을 끼 일본은 마인하고 그 다음 터키한테도 그래 했으니까 둘 다 마인승 아니야. 아니면 프렌 정도는 갈 수 있어 없어? 경기 보셨잖아요. 어? 간단하잖아. 둘 다 이렇게 줘놨네. 갈 수 있어 없어? 아, 프랑스도 하는 것 같으면 다 뒤집히더만. 갈 수 있어 없어?
일본 독일이야. 일본 독일, 아, 저 프랑스 독일이야. 일본은 마인 같은 팀이고, 그래서 언더 무서워서 언더 봤던 팀이고, 두 세트까지 잡았던 팀이고, 독일은 또 봤다 해가 또 독일 다른 팀한테 봤다 해가. 폴란드는 마인 해야 돼. 프랑스는 좀 답 없는 것 같아 이번 시즌에. 일본도 마인 해야 돼. 8시 11시 경기거든. 둘 다 마인 해야 됩니다. 찍고 안 찍고 그런 문제입니다. 배당도 엄청 똥배다. 여러분 똥배도 다 찍었잖아. 어제 중국 마인, 브라질 마인, 뭐 마인 찍은 사람이 있어. 끼고 언더 찍은 사람이 있어. 나는 안 찍는다 했는데 다 언더 나오고 했잖아. 120 몇 도 언더고. 맞지? 프랑스가 더 심하다 근데. 프랭 가능성이 없는 게. 오늘 뭐 갈만한 거는 저기 세르비아하고 미국 그 두 개밖에 없을 기야. 나머지는 다 2.5야. 불가리아는 뭐 더더욱이나 볼 필요 없고 다 마인 해야 돼. 배당 좋으면은 한 조합 만들어 그냥 쫙 묶는 기고 1.2면 안 가야겠다.
A 장훈이 님 추천 감사합니다.
1.2면 안 가. 그렇다고 뭐 129 우리나라 붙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이 경기는 버리세요 그냥. 분석상에서는 그냥 마인 보고 한 세트도 안 준다고 보는데 베팅에는 전혀 도움이 안 되는 경기야. 다득점 가능성도 우리나라랑 뭐 다를 게 없거든. 브라질이랑 우리나라 붙는 느낌이랑 이탈리아 불가리아 붙는 느낌 비슷하거든. 그러면 굳이 거기다가 선택을 하고 있을 필요는 없잖아. 그러면 이제 세르비아 경기나 그 다음에 앞에 거 뭐 가져갈 거냐, 아니면 브라질하고 미국하고 이 빅매치 이걸 볼 거냐, 그 중에 선택을 해야지. 그 다음에 중국이랑 캐나다랑 비교할 거 아닙니다. 오늘 한번 이겼다고 해서 너무 높게 보는데 그냥 중국 짱게임 마인 볼게요. 이 높이를 감당하겠나. 어쨌든 케냐다도 지금 그 그레이 위주로 끝인데, 그냥 중마 볼게. 1.5는 주네. 고맙네요. 1.5이면. 그 다음 브라질하고 미국. 미국은 올림픽 올라가서 뭐 관심 없는 경기고, 브라질은 첫 경기 때는 한 세트만 죽고 그 다음에 한국이었고 분위기만 올리고 많이 했었죠. 이거는 이제 서브 범실이 얼마나 많이 나온 쪽으로 갈 것이냐 이런 부분인데, 이거는 그냥 오버만 가면 되겠네요. 한쪽 정하지 말고. 그냥 이 동기부여가 없어서 중국한테 했던 그 부분을 보고 주는 것 같은데, 그냥 그러기에는 이게 존심 싸움도 분명히 있고, 그 다음 항상 접전인 부분들도 있는 거고, 그 다음 미국이 다 잡아갔기 때문에 그냥 이런 경기는 그냥 3대1 기본이거든. 오버 가는 게 좋고, 승패는 쓰지 않겠습니다. 브라질 유리한 거 맞는다. 똥배 마인승 이렇게까지는 갈 필요 없을 것 같아. 근데 확률 높게 가서 오버 갈 것이냐 말 것이냐. 그래서 배구 짝짝 해가지고 한 세 폴도 해가지고 갈 거냐, 아니면 섞어서 물분할 섞어갖고 뭐 만들 거냐, 뭐 이렇게 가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가져갈 부분은 미국 경기랑 뭐 세르비아 경기랑 그다음 중국 경기 뭐 이 정도는 가져갈 수 있고, 2.5 경기는 뭐 되게 좋은지는 모르겠다 이 말이에요. 그 다음에 세르비아하고 태국 이거 배팅 되죠. 183.5 일단 언더 볼 거 있을까 없을까? 세르비아는 구성 아예 안 가져왔죠, 그죠? 태국은 이제 그 뽐뿌니하고 걔네들도 정상적이지 않고 지금, 그죠? 이거는 우리 도공 봤듯이 그냥 언더 봅시다. 최대치 준 것 같아요, 그냥. 근데 최대치 줘가지고는 좀 오버하는 경우가 많이 없습니다. 오늘도 마찬가지고, 오늘도 3세트 가면 다 뒤집혀 갖고 결국 셧아웃으로 끝나는 부분들이거든요. 그래서 이 경기는 공통적으로 그냥 언더 보고 승패 정하지 말고 그냥 그 언오버 중에서 하나 가는 게 맞는 경기다. 됐지? 다 했다. 축구는 플레이오프하고 그런 거 있을 거 아니야, 그죠? 잉글리시 챔피언십 그거는 그냥 보기만 보겠습니다. 지금 이제 한 4강 정도 됐을 건데 2차전 해가지고. 됐습니다. 여기까지만 하면 되고, 녹화가 두 개 다 떨어졌나 모르겠네. 아, 녹화 두 개네. 그럼 몇 분 남았노? 26분 충분하네요.